잠시 후 일곱 시 십 분부터 예정된 시간보다 십 분 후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여행을 떠나온 지 얼마나 되었을까? 공부 걱정, 일 걱정 안 하는데 자꾸 생각나는 보고픈 사람들, 그리고 우리 집 냉장고.
이번 영화제의 슬로건이 환대의 시작입니다. 그런 환대의 시간이 우리들 영화제를 통해서 지속되기를 바라고 좀 뭐 준비에 부족한 점이 있더라도 영화제 즐겨주시기 바랍니다. 네, 그럼 제오 회 디아스포라 영화제 개막을 선언합니다.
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
I declare, I declare opening of the fifth Diaspora Film Festival.